자, 저는 오늘 또 바다에 나와 있고요. 오늘 고흥 녹동항에서 출발을 해서 여서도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겨울 참돔 타이라바 낚시를 하려고 나왔는데, 정말 물도 오늘 세고요. 오늘 7물일까요? 8물이나 7물 정도 되는데, 7물이겠죠? 7물. 8물인가? 하여튼 여기로는 8물이고 지금 서해 쪽으로는 7물. 어쨌든 물도 세고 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 그래서 너울도 있고 참 어려운 상황인데 아직까지 입질이 없어요. 아침 일찍부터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얼마 되진 않았어요. 한 1시간 정도 해봤는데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너울이 이렇게 지금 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겨울 참돔 오늘 뭐 끝까지 하면 몇 마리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바람이 자기를 바라면서 참돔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온 거야 이거? 내가 꼭 오프닝에서 안 나온다 그러니까 또 오냐? <laughs> 어? 바로 나오네 그냥. 저기도 왔어? 고기야? 너무 멀어서 고기인지 아닌지 이거 모르겠네 이거.
참돔일 수도 있어요. 작은 거, 작은 거, 상사리.
에? 야, 고기는 고기네 그래도. 얼마나 뭐야, 쏨뱅이야? 아씨, 내가 잡고 싶었던 거네 쏨뱅이. 난 솔직히 참돔보다 지금 쏨뱅이가 더 잡고 싶은데.
왜요?
저기 너무 맛있어서. <laughs> 낚시는 참돔 낚시를 나왔는데 정작 내가 낚고 싶은 거는 쏨뱅이야. 쏨뱅이 얼마나 맛있는데. 그래도 일단 대상어종을 낚은 다음에 우리가 쏨뱅이를 낚아야죠. 나도 왔다. 히트. 근데 이것도 쏨뱅이 같아요. 입질이 쏨뱅이. 나도 쏨뱅이야. 왜냐하면 입질이 전혀 뭐 흔들림이 없어. 그리고 한 방에 가져갔어. 저기 뒤에도 쏨뱅이. 다 쏨뱅이 맛이다 여기. 그래도 한 번 이렇게 쳐준대 그래도. 어우씨.
작은 참돔 아니에요?
아니야, 참돔 아니야. <laughs> 참돔이면 벌써 타다닥 쳐. 근데 이건 쏨뱅이야, 쏨뱅이. 자, 그래도 이렇게 겨울에 이제 나오면 보너스예요. 열기나 쏨뱅이나 이제 북바리까지 나와주면 또 뭐 금상첨화지. 근데 이제 거리가 멀기 때문에 지금 63m 남았어요. 빨리 감아 볼게요. <laughs> 한참 감았는데, 자, 여기서 살짝 또 부하가 생겨요. 52m, 50m.
자, 또 감다가 턱 걸리면은 30m. 야, 쇼크리더 나왔어. 뭐가 달리긴 달렸어. 아유, 쏨뱅이다, 쏨뱅이 작은 거. 아, 쏨뱅이. 제가 이 대상어종이 아니라 잡어가 나왔을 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건 좋아합니다. 근데 요거 조금 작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먹을만 해요. 자, 쏨뱅이 쳤습니다. 쏨뱅이 첫수라 그랬어 내가 잡어를. 자, 겨울에 이제 참돔 타이라바는 아무래도 지렁이를 써서 하는 분들이 빠르고, 점점 가면 갈수록 수온이 떨어질수록 이제 타이만 우리가 루어 낚시죠. 생타이만 해갖고는 조금 조과가 떨어지죠. 그래도 이제 우리 그 루어 매니아, 생타이 매니아들은 씩씩하게 못 낚아도 끝까지 생타이를 고집합니다. 그래서 고기인데 바닥이냐? 바닥인가 봐. 아씨, 고기가 아니네. 바닥이네, 바닥. 아니, 거기 뭐 바닥에 걸릴 게 뭐가 있지? 어이, 참나. 빠졌어. 터졌네. 씨. <laughs> 아씨, 터졌네. 왔어, 왔어. 스트. 근데 작다. 아, 작아, 작아. 작아. 뭐지? 뭐가 이렇게 작은 게 입질을 하지? 이거 열기인가? 참돔 아닌데 이것도. 아, 쏨뱅이나 열기네 이거. 이거 좀 시원찮아요. 이거 입질하는 게, 랜딩 이거 지금 하는 게 시원찮아. 야, 이거 시원찮아. 쏨뱅이 작은 거 아니, 작은 거 같은데? 어?
참돔이야!
야씨! 난 참돔이야! <laughs> 남이 열기에 쏨뱅이 잡을 때 나는 참돔이라고. 야, 참, 이게 실력이지. <laughs> 아, 정말 푸티. 야, 이게 이제 첫 참돔을 또 겨울 첫 참돔을 낚습니다. 아, 정말 사이즈가 굉장합니다. 이거 뭐 어떻게 바늘 빼기도 힘드네요. 입이 작아갖고. 야, 그래도 일단 뿌띠 참돔. 자, 첫수. 좋아, 참돔이야. 자, <laughs> 가라. <laughs> 자, 쟤는 보내주고.
다시 한번. 근데 참돔 입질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게 중요한 거고, 이제부터 이제 입질이 올 거예요, 참돔이.
아니, 아까 전에 로드를 꾹꾹 치더라고요. 그래서 참돔인가? 난 속으로 그랬거든요. 언급을 하지 않았어.
아니 근데 나도 이렇게 이제 한번 쓱 하는데 이렇게 감는데 톡톡 치길래 쏨뱅이가 최후의 발악을 하는구나. <laughs> 근데 너무 가벼우니까 이거 뭐 사실 쏨뱅이 작은 거보다도 더 가벼웠어. 왜냐하면 쏨뱅이는 입을 벌리기 때문에 이 저항이 있어요. 근데 얘는 입을 다물기 조그마니까 그냥 미끄덩 미끄덩 해가지고 올라온 거지. 근데 그게 이제 참돔이었던 거지. 야, 저걸 참돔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저걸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새끼, 참돔 새끼. 자, 그래도 일단 참돔을 이제 낚아떼는 게 중요한 거고 생태에 반응을 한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이제 얼마나 큰 놈을 낚아내냐가 이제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얼마나 큰 놈을 낚아낼 것이냐. 여기 어느 정도 한 100, 한 30 정도는 내려가야 그때 20이나 25에서 30 정도의 그 수심 정도로 이제 흘러갔을 때 거기서 입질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얘네들이 요 타임에 또 낚아야 돼요. 지금 이제 먹기 시작했다는 거야. 입을 열었다는 얘기죠, 참돔들이. 이 각도가 벌써 159m 가면은 잘 안 해. 내가 딱 보니까 한 120에서 130 사이 그 정도에 갔을 때 물어요. 근데 지금 그도 더 날리면 이상하게 더 안 물어. 이게 참돔이 원래 좀 더 날려서 바닥을 싹 끌어올 때 입질이 와야 되는데 오늘은 좀 얘네들이 위에서 떨어지는 걸 보고 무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오후에 밥을 먹고 아침에 했던 여서도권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출발을 해서 거문도와 여서도 사이에 가서 낚시를 하고 지금 이쪽으로 왔는데, 이제 여기가 이제 너울이 좀 자면서 낚시를 좀 할 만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뭐 잡어도 좀 나오는 것 같고요, 이제. 자, 여기서 이제 마리수와 씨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오늘 승부처입니다. 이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어 이제. 자, 이 겨울 낚시는 원래 사실은 schooling 된 자리를 좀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나오면 우당탕탕 전체 거의 다 히트될 정도로 그런 schooling 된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오늘 schooling이 좀 시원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나와도 낱마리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느낌 좋아요. 이제 나올 것 같아요. 물도 적당하게 가고 지금 딱 좋아요. 바람도 이제 작고 물도 적당하게 가고, 이제부터는 집중력입니다. 이제 얼마나 열심히 똑같은 패턴과 나오는 패턴으로 이제 낚시를 하느냐. 자, 이제 오후가 돼서 바람도 자고 해도 뜨고 이제 참돔들의 이제 활성도가 좋아져서 다른 분들 계속 낚았었는데 제가 좀 줄이 엉키는 바람에 그 타임을 놓쳤어요. 자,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나와라. 왔다. 에이씨, 어이씨, 갔어. 씨. 왜 그러는 거야, 내 거는. 와, 야, 왜 네가 먼저 가버려. 막 마음이 급하니까 그냥 빨리 감아버리네. 내가 먹고 들어오길 기다려야 되는데 다들 저렇게. 오, 크다. 나도 큰 거였을까? 집중이 안 돼, 집중이 안 돼. 맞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먹었다.
아우, 드디어 이제, 아우, 이제 한 마리. 어우, 씨, 야, 드랙이, 어우, 드랙이 안 풀려나가. 아, 이 힘을 보려고. 아니, 이런 상황을 오늘 만나야 되는 건데, 아침부터 그냥 너울이 치고 그러더니 날이 좋아지니까 드디어 schooling을 찾았네요. 아, 진짜 힘들었다. 이렇게 그냥 여유 있게 손맛 보면서 사실은 올렸어야 되는데 오늘 빨리 올려야 돼. 자, 낚싯대가 뭐 워낙 연질이라 고기는 아마 터질 염려는 없을 거예요. 아, 힘쓴다. 이 정도 써줘야지. 그래, 이게 참돔이지. 아, 이거 입질을 보려고 오늘 얼마나 노력을 했던 거야. 오, 힘쓰는 거 봐, 얘. 오, 다들 뭐 괜찮은 사이즈도 올라오네, 다들. 오, 좋아. 힘 아주 제대로 쓰고 있어. 뭐 이렇게 힘을 당차겠어. 사이즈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이게, 어? 이게 여서도지. 왜? 빨리 올라와, 이제. 이제 올라와. 힘 막, 이제 그만 써. 그만 써도 돼, 이제. 이제 그만 써도 돼. 다 왔다!
괜찮지?
뜰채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게? 야, 이게 뜰채를 안 해도 된다고? 사이즈 좋은데? 이 정도면?
아, 눈 찔렸네.
빨리 이거, 빨리 해야 돼. 이거 사이즈 좋아, 그래도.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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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뜰채 어디 갔어? 이거 생사가 걸린 문제야. 빨리 이거 촬영에 생사가 걸린 거를 빨리빨리 떠야지. 그래. 밑으로 해야 될걸? 되나? 오케이. 아우. 야, 그 어쩐지 힘을 좀 쓰네. 좀 사이즈가 그래도 조금 있네. 아, 눈이고 입이고 뭐 시작 지금 뭐.
눈 걸렸어요, 눈.
사이즈. 야, 내가 이걸 들고 있네. 이제 당황했어. 자, 이 정도면 뭐 사이즈 괜찮죠? 한 40 넘는 그런 사이즈. 자, 참돔. 이게 바로 제가 보고 싶었던 여서도 참돔입니다. 자, 좋아. 참돔 좋다. 아, 이쁘다. 이거야. 아, 진짜. 메롱. 아씨. 작은 거네. 아이. 조그만 거야. 왔어. 조그만 거야. 이런 거 보면 안 되는데, 지금. 빨리 잡아내. 오, 세다, 저거. 뭐, 두 마리, <laughs> 두 마리, 저봐, 저봐, 두 마리, 두 마리.
아, 어쩐지 갑자기 힘을 존나게 쓰네.
뭐야? 장난 찍어야 된거 아닙니까 이거?
쌍거리 해버렸는데 형님? 아, 참돔 방어 쌍거리.
야, 이거 단차가 기니까, 단차가 기니까 쌍거리가 나오네.
뭐야 이거? 다행이다. 그니까 이거 웃겨서 찍어야겠다.
나는 이상하게 나는 이 뿌티가 올라오면 어떻게 하냐고, 이상하게. 아, 진짜. 이제 너무 이거 짜증납니다. 남들 큰 거 나오는 나 이게 뭐야, 이게. 아까 첫 고기하고 똑같은 거. 자, 분발합시다, 빨리. 지금 막 나와, 막 나와. 난리 났어. 빨리 가, 너. 와, 지금 막 난리가 났는데, 이걸 어떻게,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지금. 빨리 걸어내야 되는데, 마음은 급하고, 와, 자꾸 잔챙이는 달라붙고, 어떤 사람 부시, 뭐, 저거 뭐야, 방어하고, 참돔하고 같이 나오고, 막 싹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야, 이런 상황이 오전에 같았으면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지. 화이팅! <laughs> 방송 나갈 수 있다, 화이팅! <laughs> 그래, 요 작은 거 사이에서 큰 거를 잡는 게 지금 관건이야, 보니까. 맞다.
나이스. 자.
좋아. 아, 이건 좀 사이즈가 완전 크지는 않는데 그냥 뿌띠는 아니야. 올라와. 좋아. 빨리빨리 올려. 또 한 마리 하자. 나도. 작네 이거. 그냥 올라오네. 그냥 올라와. 빨리 올라와. 한 번 쏘고 두 번 쏘고 올라오다 말고 쏘고. 이게 참돔의 특징이죠. 그냥 올라오다가도 한번 그냥 탁탁탁탁 쏘죠. 어디서 쏠 거냐. 근데 사이즈가 큰 거는 계속 쏘죠. 작은 애들은 올라오다 말고 쏘다가 이거 멈췄다 쏘는 게 뿌띠. 얘도 살려주고. 자, 그래도 뭐 어쨌든 뿌띠라도 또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뭐 이렇게 옆구리에 걸리는 게 많아 오늘. 아, 아파 여보. 자, 참돔 뿌띠 빨리 해서 큰 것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돔 작은 거. <laughs> 가. 그렇지, 그렇지.
오, 사이즈 좋다.
어우, 야, 이 새끼야. 어우, 오, 좋아. 그렇지. 이거는 봤죠? 내가 액션 어필을 줘서 얘가 따라오게끔 해서 낚았죠. 아주 완벽하게 아주 내가 원하는 대로 두 번 빠르게 해서 그 다음에 천천히 해서 먹을 수 있게끔 큰 놈을 유혹했습니다 오늘. 자, 일단 빨리 올라와라. 좋다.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오겠어. 어우, 방어 아닐까 이거? <laughs> 방어의 심은 아니야. 방어는 이렇게 심 안 써. 그래 놓고 이제 방어, 알방어 올라온다 또. 알방어 같은 느낌이 있다? 뭐 알방어든 군반방어든 뭐든 올라오기만 하면 되는 거지 뭐. 타조알이든지 오리알방어든 뭐든지 올라와라. 허기야 심을 이거 계속 쓰는 게 좀 수상하긴 한데. 잡았어. 이거 뭐야? 참돔이잖아. 오, 사이즈 괜찮지? 이 정도면 뭐 더 이상 어떻게 하라고 이거. 가만 있어봐. 뜰채 뜰채.
그래도 이 정도는 뜰채 좀 떠도지. 그래도 이건 떨어뜨리면 안 되는 거잖아. 자, 또 한 마리. 자, 요번에도 준수한 사이즈 참돔 올라왔습니다. 아, 여서도 좋습니다. 오늘 고흥 녹동에서 출발을 해서 여서도에서 낚시를 했는데, 야, 정말 오늘 아침에 같아갖고 이런 상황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도 못했죠. 근데 계속해서 이런 참돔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좋아. 이게 바로 여서도 참돔입니다. 자, 좋아.
예, 여기는 여서도입니다. 여서도 동쪽 마을 앞인데, 지금 오늘 오전에는 바람도 좀 많이 불고, 지금 물도 많이 세가지고 좀 조항이 좀 젖어 있는데, 오후 들면서 바람도 좀 춥고 물도 적당한 선속이 나오면서 예, 고기가 조금씩 물기 시작하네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고흥 녹동항에서 출발을 해서 여서도에서의 참돔 낚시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자, 아침에 너울도 심하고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정말 밥 먹을 때까지도 암울한 상황이었었는데, 이제 밥을 먹고 오후 낚시, 오후가 되면서 정말 폭발적인 또 입질이 와서 저도 큰 사이즈에, 뭐 여기서 막 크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 40이 넘는 사이즈 두 수하고 작은 사이즈 몇 마리 했습니다. 뭐 여러 명이 동시에 히트되는 바람에 아주 정신없이 참돔 낚시를 했습니다. 자, 이 겨울에 꼭 해야 될 거, 참돔 낚시, 겨울 낚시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schooling 돼 있는 참돔들을 낚는 건데, 이게 그 초보자들도 라인만 충분히 감아서 지렁이 가지고 오시고 하면은 그냥 schooling 됐을 때 누구나 다 이렇게 낚을 수 있습니다. 오늘 아주 재미있는 겨울 참돔 낚시 제대로 한번 즐기고 갑니다. 저는 여기서 오늘 마치고요. 다음에 또 다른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갑니다.